안녕하세요. 땅앤 농막 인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총 7가구 중 4가구가 계약 완료되었으며 현재 3가구가 미계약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주말 농장이나 전원 주말주택을 강추하는 매물 영상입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다시금 양평 지평면 일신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부지를 찾아왔습니다. 지목은 답이고요. 면적은 두 필지 합이 총 376평으로서 한 필지에 187평 또 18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서 평당 매매가는 37만원입니다. 참, 건폐율은 40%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 두 필지 376평은 주말 농장을 하기엔 약간의 토지 면적이 약간 커 보이나 농지원부와 농지경영체 등록을 하여 약간의 혜택을 보면서 농지를 보유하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이곳의 특이사항은 마을 끝자락에 자리를 잡고 있어 시끄럽지 않고 한가로움을 느끼며 누구의 간섭을 받지 않은 조용한 곳입니다. 남양주 화도 IC에서 1시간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동여주 IC에서 5분 거리, 이곳 마을 입구 2차선 도로에서 150m, 그리고 중앙선 일신역에서 12분 거리에 있는 토지로서 지금 한창 정겨운 마을로 탈바꿈을 하고 있고요. 고즈넉한 마을로 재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전기는 현장 입구까지 전봇대가 들어서 있고요. 지금 현재는 하수관거를 묻는 작업을 한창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농막은 필요시 가격대별로 형성되어 있으니 별도로 주문 제작하여 드립니다. 아담한 농막을 얹거나 별도로 주택을 지어보세요. 평당 37만원에 이만한 환경과 여건을 가진 토지는 주변에는 없답니다. 해발 200m의 고추산 자락에서 불어오는 봄바람의 향기는 상큼하고 싱그럽지요. 또한 삼면이 자그마한 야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확 트인 시야를 가지고 있네요. 하수관거 작업을 마무리하는 영상입니다. 이곳 토지 앞쪽과 옆쪽으론 작은 개울물이 흐르고 있고 전체 토지가 정남향으로 바라보고 있으며 특히 주변에는 다양한 산책로와 등산로가 있어 힐링하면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 7가구 중 4가구가 분양 매매가 완료되고 이 중 주말 농장을 운영하는 분이 계셔서 많은 도움이 있을 거라 생각하며 이웃에 살면서 친분이 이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는 삼면이 산이라 산과 산 사이에 완만한 경사가 있는 토지로 정지 작업과 기반시설이 마무리 단계에 있으며 산속에 묻혀 사는 느낌으로 조용함과 아늑함을 느끼는 토지입니다. 이곳의 특징은 첫 번째로 혐오시설이 없는 청정지역이고요. 두 번째론 정남향의 토지라 채광률이 으뜸이고요. 세 번째론 마을 입구의 지방도로가 150m 앞에 있어 접근성이 뛰어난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주님이 직접 의뢰한 토지여서 주변 시세보다 싼 편입니다. 농막의 가격은 1,000만원대에서 2천만원대에 있으며 저렴한 가격인 보급형 농막에서 값비싼 기자재를 쓴 고급형이 있습니다. 토지 매매 계약을 하신 후 농막은 주문 제작됩니다. 정겹고 풍요로운 전원 생활을 즐기지 않으시렵니까? 그럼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